어이, 민우. 듣고 있어? 우리가 만난 첫날 기억나? 나 그때 책상 앞에 엎드려서 낮잠 자고 있었잖아. 넌 전입신고하려고 내가 깨어나길 몇 시간이나 기다렸지. 상급자가 깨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예의라면서 말이야. <laughs> 지금 생각해도 참 미련한 녀석이었다니까 넌. 그냥 흔들어서 깨우면 됐을 걸 말이야. 그래. 그냥 흔들어서 깨웠으면 됐을 텐데. 넌 늘 그랬지. 힘든 게 있어도 힘들다고 이야기도 안 하고 도와달라고 우는 소리도 안 했어. 좀 하지 그랬어. 내 어깨를 흔들어서 깨우지 그랬어. 좀 더 세게 내 어깨를 붙잡지 그랬어. 그랬다면 널 이렇게 보내지 않았을지도 모르는데. 아, 이런 이야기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널 탓하려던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내가 하려던 말이 뭐냐면 미안해. 네 대장으로서도 네 친구로서도 모든 게 다 미안할 뿐이야. 뒷일은 나한테 맡겨. 충성, 편히 쉬기를.
재민호 아저씨, 편히 쉬세요. 그리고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울지 마, 유리야. 웃는 얼굴로 보내드리자. 우리 검은 양 팀의 동료였던 그분을.
민호 아저씨, 저 말이에요. 이번 싸움이 끝나면 아저씨의 동생을 만나러 갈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저씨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림을 그려주고 싶어서 그래요. 누구보다도 크고 자상했던 경찰 아저씨의 그림을요.
그거 좋은 생각이군, 동생. 나중에 다 그리면 나한테도 보여주지 않겠어? 그때까지는 악당들을 심판하고 있도록 하지.
하얀 악마, 그리고 클로저 여러분. 추도식 중에 죄송합니다. 잠시 비둘기가 있는 쪽으로 모여주셨으면 합니다. 그 소년, 오메가 나이트가 직접 우리에게 연락을 취해왔습니다.
스스로의 안전도 생각하세요. 아셨죠?
반역자들, 거기 모여 있었군.
당신, 어째서 우리에게 연락을 취한 거죠?
몇 가지 이유가 있다. 하지만 우선은 건투를 치하하지. 무스카라고 불리던 개체를 제거하는데 성공했다지.
여유가 넘치는군요. 무스카는 당신 측이 통제하려고 했던 차원종 개체였을 텐데요.
하지만 그 개체는 통제에 따르지 않는 실패작이었다. 너희가 처치하지 않았다면 내 손으로 직접 소각할 생각이었지. 실패작. 그래. 그 녀석은 실패작이었다. 진아 누나와 마찬가지로 말이지.
뭐? 네 녀석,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왜 여기서 그 이름이?
아직 동료들에게 정보를 공유받지 못했나 보군. 쇠약해진 나, 총장님이 제작한 오메가 레기온의 멤버는 나뿐만이 아니다. 나 이외에도 몇 명의 클론이 더 있었지. 그 중에는 과거 울프팩 팀의 비숍, 지나 그레이스도 포함되어 있었다.
이봐, 저 말이 사실이야?
네, 사실이에요. 경황이 없어서 전달을 못 드렸지만 지나 그레이스 요원님의 클론이 기억을 이식받은 채 활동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제어 코드 때문에 우리와 적대하셨지만 마지막에는 저희를 돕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셨죠. 오메가 나이트를 수로 깊숙한 곳으로 유인한 뒤 수로의 입구를 파괴해서.
하지만 저렇게 오메가 나이트가 건재하다는 건 진아는 이미...
네 녀석, 진아 누나를 어떻게 한 거냐?
흥분할 것 없다. 쇠약해진 나, 누나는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 있으니까. 자, 누나. 저들에게 누나의 얼굴을 보여줘.
이럴 수가. 정말로 진아 누나인 건가? 빌어먹을 녀석들. 절대 용서 못해. 미하엘 폰 키스크, 하버트 웨스트 호프만. 놈들은 우리를 울프팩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와 누님만이 아니라 진아 누나까지. 대체 어디까지 우리를 농락해야 직성이 풀릴 셈이야? 누나, 정신 차려!
네 목소리는 들리겠지만 대꾸하지 못할 거다. 적대 세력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고통이 느껴지도록 제어 코드가 강화됐으니. 총장님은 한 번 반기를 든 누나를 폐기하라고 했지만 내가 간청했다. 더 강한 제어 코드를 쓰는 한이 있더라도 누나를 남겨달라고. 이제 누나는 절대로 나를 배신하지 않아.
네 녀석, 정말 나한테서 만들어진 존재냐? 저렇게 된 누나를 보고 만족스러워하다니.
나는 너의 클론이다. 하지만 불필요한 기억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지. 즉, 너에게 있는 약점이 전무하다는 뜻이다. 원래 계획대로였다면 누나도 이런 상태로 태어났어야 했지만 나와 달리 누나에게는 재조정할 시간이 부족했다고 하더군. 그래도 이제나마 의도했던 것과 비슷한 모습이 되었어. 진아 누나는 진짜 나만의 누나가 된 거야.
그 말을 하려고 구태여 우리에게 연락을 한 거냐? 누나가 자기 것이 됐다는 자랑을 하려고? 확실해졌군. 네 녀석은 나의 적이다. 온 힘을 다해 쳐부숴야 할 악이야.
오만하군. 나에게 있어서 너희는 적이 아니다. 너희는 그저 거슬리는 장애물에 불과해. 누나와 함께 너희를 뛰어넘겠다. 짓밟고서 앞으로 나아가겠어. 즉, 내가 너희에게 하려던 건 자랑 따위가 아니다. 선전포고지. 각오를 굳히고 덤벼라. 반역자들.
통신이 끊어졌군요. 제이 선배님.
왜지 세린이? 왜 내가 깨어난 직후에 가르쳐주지 않은 거야? 진아 누나의 일을 왜 미리 말해주지 않은 거지?
그럴 사정이 있었거든. 이제 때가 된 것 같네요. 다들 저를 따라오세요. 보여드릴 게 있으니까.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정말로요. 아, 이게 얼마만입니까? 그런데 어째 다들 표정이 어두우시네요.
저 죄송하지만요. 지난번에 진아 요원님이 전송하신 그 영상 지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그거 말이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누나가 전송한 영상? 그런 게 있었나?
네. 실은 진아 요원님이 자기를 희생하시기 직전에요. 암호화된 영상 하나를 보내셨어요. 그건 제이 요원님께 보내는 내용이었죠.
누나가 나한테?
영상의 초반에 제이 요원님이 흥분할 테니 한동안은 이 사실을 요원님께 알리지 말라고 부탁하셨어요. 그리고 만일 제이 요원님이 진아 요원님의 존재를 알게 되면 그때는 이 영상을 보여달라고 하셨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재생을 시작하죠.
네, 부탁드릴게요.
녹화 시작된 거 맞나? 빨간불 들어왔으니까 된 거 맞겠지? 아까처럼 실수해서 꺼진 카메라 보고 중얼거리는 건 아니겠지? 그럼 시작할게. 이 영상은 내 동생에게 보내는 영상이야. 직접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면 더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가능성도 크니까 누가 제2요원에게 이 영상을 보내줘.
제2요원이 클론으로 태어난 내 존재를 인지했을 때 말이야. 그 전에는 가르쳐주지 말고. 그 아이 냉정해 보여도 은근히 다혈질이거든. 한번 화가 나면 아무도 못 말려. 나 때문에 그 아이가 화를 내는 건 원하지 않으니까.
누나.
그러면 제2요원이라고 한다지? 이렇게나마 너랑 다시 만나게 돼서 기뻐. 넌 의식을 잃고 있어서 몰랐겠지만 난 네 얼굴을 봤어. 훌륭하게 컸구나. 정말 대견해. 힘든 일도 많았을 텐데 잘 버티면서 어른이 되어줬구나. 그동안 고생 많았어. 그 고생 함께 못해줘서 미안하고 그래도 이렇게 다시 보니까 너무 기쁘다. 하지만 기뻐하고만 있을 수는 없겠지. 내가 다시 일으켜 세워진 건 너희의 적에게 이용당하기 위해서야. 즉, 나는 너희의 적이지. 내 머릿속에는 제어 코드가 입력되어 있어. 그래서 총장이 내린 지시에 모순되는 행동을 할 때마다 수명이 박탈당하지. 근데 솔직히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았어. 어차피 나는 지나간 잔재에 불과하니까. 그보다는 나와 함께 태어난 그 아이가 더 걱정되었어.
오메가 나이트.
나이트는 나와는 달랐어. 진짜의 기억이 없이 더미 인격만 이식된 채로 눈을 떴지. 그래도 나는 그 아이를 지키고 싶었어. 그래서 그 아이와 함께하는 길을 택했지. 그래서는 안 됐는데 말이야. 제2요원, 이건 내 동생이 아닌 동료 클로저에게 하는 부탁이야. 나는 이제부터 마지막 힘을 다해서 나이트를 막아볼 생각이야. 하지만 아마도 역부족이겠지. 어쩌면 나이트에게 패배해서 더 강한 제어 코드가 이식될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그야말로 나는 너희의 적이 되겠지. 그때가 되면 망설이지 말고 날 죽여.
무슨...
두려워할 것도 망설일 것도 분노할 것도 없어. 그저 마음을 비우고 나를 네 주먹으로 꿰뚫는 거야. 힘든 일이란 건 알아. 하지만 이젠 너도 어른이잖아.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누나. 진아 누나.
넌 언제나 팀원들 중 누구보다도 빨리 내 위치를 찾아냈지. 그리고서 활짝 웃어 보였어. 그러니까 이번에도 할 수 있을 거야. 너라면 날 붙잡을 수 있겠지. 널 믿을게, 제2요원. 나의 사랑스러운 동생. 나의 믿음직한 동료. 나의 클로저.
이상이에요. 영상 내용.
잠깐 혼자 있게 해주겠나?
네. 그러세요, 선배님.
제이 아저씨.
아저씨의 저런 표정 처음 봤어요.
따라가지 않아도 괜찮을까?
지금은 혼자 계시게 놔두자.
이거 제2 요원님이 많이 힘드시겠군요. 여러분이 많은 힘이 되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뭐라고 위로 드려야 할진 모르겠지만요. 그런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에? 에? <laughs>
에? 한기남 아저씨라고요? 아니, 스타일이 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아저씨, 그런 몰골이시라니 힘든 일이 많으셨나 보네요.
뭐, 아이 몰골이라니. 아이, 말씀이 좀 심한 것 같긴 하네요. 우리 미스 틸테인 요원님이 한국말이 헷갈리셨나 보군요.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는 개인 사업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사업 쪽은 대차게 말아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안 됐네요, 아저씨.
한때는 모든 걸 자포자기할 뻔도 했지만 여러 고마우신 분들 덕분에 다시 기운을 차렸죠. 지금은 사장님 밑에서 이런저런 심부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심부름... 혹시 센텀시티로 오신 것도 그 때문인가요? 이런 위험한 곳에 계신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다시 뵙게 되어 반갑긴 했지만요.
아, 이 검은 양팀 여러분, 실은 그 관련으로 말씀드려야 될 게... 어? 에? 아, 이건 뭐죠? 갑자기 통신기의 반응이? 이건 문자 메시지네요. 형님한테서 온 거예요. 이거 지금까지 전파 방해 때문에 송신받지 못한 메일들이 한꺼번에 도착한 것 같네요. 그렇다는 건 이거 설마 방해 전파가 사라진 걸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건 적이 의도적으로 방해 전파를 걷어들인 걸로 보여요. 지금 도심의 멀티비전이 기동을 시작했어요. 화면에는 곧 유니온 총장에 의한 공식 성명 발표가 예고된 상태고요. 여러분, 이 길로 도심에 나가서 멀티비전을 확인해주세요. 총장이 어떤 성명을 발표하는 건지 직접 확인해보시는 거예요.
이런, 늦었군. 나도 같이 가도록 하지.
제이 아저씨, 오셨군요.
이제는 괜찮으세요? 많이 걱정했어요.
좀 더 쉬셔도 돼요. 이번엔 저희끼리만 나가도 되는데.
그럴 순 없지. 팀은 언제나 함께해야 하니까. 살아있는 한은 계속 말이야. 안 그래, 리더?
네, 제이 씨. 부디 저희들과 함께 해주세요.
살살하세요. 몸 생각하면서요. 아셨죠?